안녕하세요. 연예뉴스 유튜버입니다. 연예뉴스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흥미로운 소식을 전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여기에 최신 뉴스가 있습니다. 이찬원이 부른 나훈아의 명자 신기록 갱신. 주요 소식을 듣기 전에 이미 찬원 씨에 대한 기쁜 소식 몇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미스트롯 Top 오 돌연 심사 거부, 현역부의 A조 출격에 엇갈리는 분위기. 미스트롯 마스터 Top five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김희재가 단체로 심사를 거부하는 돌발 사태가 발생한다. 이십사일 방송되는 티비조선 미스트롯 이 회에서는 송가인, 임영웅 등 전 시즌 우승자뿐 아니라 탑순위권 내 참가자를 무수히 배출시킨 전통 강호부서 현역부의 A조가 출격한다. 특별 마스터로 맹활약 중인 Top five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김희재는 이들의 명단을 보더니 경악을 금치 못했고 이내 마스터 자리를 반납하겠다고 단체로 입장을 밝히는 사태를 일으켜 현장을 초토화시켰다. 임영웅은 당황해 어쩔 줄 몰라 하더니 끝내 난 심사 못해라며 급기야 심사 포기까지 선언, 참가자들의 정체에 대한 궁금증을 더욱 증폭시켰다. 누구도 예상 못한 의외의 인물들 포진해 어수선해진 분위기 속에서 현역부의 A조가 드디어 무대 위로 등장했다. 전국 가요제를 휩쓸고 온 가요제 킬러부터 스물두 살 어린 나이에 오디션 우승을 찍고 돌아온 정통파 현역에 이르기까지 막강 고수들의 조호와 라인업이 역시라는 감탄을 쏟아지게 했다. 더욱이 현역부의 A조 참가자 중 다른 경연 무대에서 Top five 멤버와 맞붙어 우승을 차지했던 실력파 중 실력파가 속해 있어 절로 탄성이 터져나왔다. 임영웅은 실력자를 한눈에 알아본 후 운으로 날 이긴 게 아니었다고 인정한데 이어 영탁 역시 자신을 내리꺾고 오 연승을 차지했던 참가자를 보며 고개를 끄덕이는 모습으로 호기심을 유발했다. 현역 가수들조차 궁금하게 만드는 은둔 고수들이 한자리에 모인 가운데 이분은 진짜 강자야 라며 티오피 파이브가 입모아 극찬한 주인공은 누구일지 귀추를 주목해야 하고 있다. 하지만 초반 기세와는 달리 경연이 시작되자 현장의 분위기는 심각하게 흘러갔고 마스터 장윤정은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고 돌직구 혹평까지 날려 싸늘함을 드리웠다. 지난 시즌 고전을 면치 못했던 현역부 B조가 미스트롯 일 회에서 대변을 일으키며 반전의 주역들로 부상하면서 현역부의 A조가 필살의 무대로 승승장구 행보를 방어해낼 수 있을지 이 회부터 더욱 거세게 가동될 피 튀기는 현역들 간 극강 대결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제작진은 마스터로 나선 Top five가 그 어느 때보다 바짝 긴장한 상태로 숨죽인 채 무대를 지켜봤을 만큼 막강한 현역 은둔 고수들이 출격한다고 귀띔하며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면서 대이변을 속출시킬 더욱 강력해진 미스트롯 이 회를 기대해달라고 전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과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이찬원이 부른 나훈아의 명자 신기록 갱신. 트로트 대세 이찬원이 부른 나훈아 원곡의 명자 영상이 이백십만 뷰를 가볍게 넘어섰다. 이는 이찬원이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인 티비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에 참가해 불러 화제를 모으며 그동안 이백십만 뷰 달성 최단 기록을 보유해왔던 진또배기 영상을 뛰어넘은 자체 최고의 기록이다. 해당 영상은 이찬원이 지난 십이일 출연한 티비조선 사랑의 콜센터 삼십오 회에서 돌아가신 부모님이 생각난다는 팬을 위로하기 위해 선곡해 열창하고 있는 무대를 담고 있다. 이 영상은 방송 종료 후인 십일일 유튜브 미스앤 미스터트롯 유튜브 공식 계정의 가로 세로의 두 가지 버전과 티비조선 공식 계정의 노랫말 자막 버전 등 총 세 가지 버전으로 공개돼 첫날부터 뜨거운 반응몰이를 하는 중이다. 공개 십이일째인 이십삼일 오후 한 시 기준 이찬원 명자 클린 버전 가로 영상은 백삼십육만 십삼 회, 포케이 세로 직캠 버전인 세로 영상은 육십일만 삼천백십육 회, 자막 버전인 이찬원 명자 팬들을 위해 부르는 노래 영상은 십육만 오백삼십이 회를 기록, 세 가지 버전 합산 이백십삼만 삼천육백육십일 회의 조회수로 이백십만 뷰를 돌파했다. 원곡 명자는 나훈아가 지난 팔월 이십일 발표한 새 앨범 이천이십 신곡 아홉 이야기의 트리플 타이틀 곡 중 한 곡으로 동족의 큰 아픔인 육이오 전쟁 칠십 주년을 기념해 나훈아가 직접 작사, 작곡한 노래이다. 곡은 북쪽이 고향인 아버지와 어머니가 돌아가셔서 북녘 고향 하늘별이 떴다고 믿으며 저녁 노을 넘어 반짝이는 북쪽 하늘별을 바라보다 부모님과의 옛 생각에 눈시울을 붉히는 불혹의 나이를 넘긴 명자의 아련함을 담고 있다. 이찬원은 이 곡을 그만의 감성으로 해석해 특유의 청국장 보이스로 원곡과는 사뭇 다른 느낌의 자랑으로 표현해 이찬원 버전으로 탄생시켰다. 한편 이찬원이 지난 일일 오픈한 공식 유튜브 채널 이찬원티비는 이십삼일 오후 한 시 현재 구독자 십구만 사천 명을 기록 중이며 유튜브 라이브 미니 콘서트 공약 영상은 백구십칠만 뷰를 넘어 이백만 뷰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다. 여기 우리는 다른 흥미로운 뉴스에 당신을 초대합니다.
테스형 신드롬 일으킨 대한민국 어게인 나훈아 라이브 앨범으로 나온다. 지난 추석 연휴 케이비에스 이티비에서 방영돼 신드롬 수준의 인기를 모았던 특집쇼 이천이십 대한민국 어게인 나훈아가 라이브 앨범으로 나온다. 나훈아의 소속사인 예와라 예솔이는 이날 보도자료를 통해 많은 팬들의 요청에 따라 오는 이십일일 실황음반을 출시한다며 이같이 밝혔다. 앨범에는 방송 직후 화제가 됐던 테스형을 비롯해 내게 애인이 생겼어요 등 신곡과 고향역, 청춘을 돌려다오, 무시로, 고장난 벽시계 등 기존 히트곡까지 총 서른 곡이 수록된다. 앨범은 공연 당시 촬영한 백사십육 쪽 분량의 포토북과 씨디, 유에스비가 한 세트로 구성될 예정이다. 나훈아는 이천이십 대한민국 어게인 나훈아로 십육 년 만에 지상파 방송에 출연하면서도 칠십 대의 나이를 무색하게 하는 건재함을 과시한 바 있다. 공연 중 저는 세월의 모가지를 비틀어서 끌고 갈 겁니다 라고 한 말처럼 그는 약 두 시간 반 동안 여전한 가창력과 활발한 쇼맨십을 보였다. 그 결과 지난 구월 삼십일 본방송이 이십구 퍼센트, 시월 삼일 스페셜 방송도 십팔 점 칠 퍼센트의 높은 시청률을 보이며 추석 연후의 최종 승자라는 평가를 받았다. 그는 이어 셀을 몰아 연말 투어도 계획했지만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십구의 재확산으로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올라가는 바람에 모두 취소했다. 윤종민 이아라의 소리 대표는 갇히고 답답한 가슴을 풀어준 나훈아의 명곡과 멘트를 그날 그 감동 그대로 생생히 담았다며 잡힐 듯 잡히지 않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에 씨름하기보다 곧 다가올 건강한 웃음의 세상에서 비대면이 아닌 서로 마주보고 마음껏 노래하고 손뼉치는 열광의 공연을 기대해본다고 밝혔다.